현대인에게 있어 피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다. 오죽하면 만성피로증후군이라는 병명이 따로 있겠는가. 그만큼 누구나 한 번쯤은 극심한 피로감을 느껴봤을 것이다. 하지만 그때마다 매번 병원을 찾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저 푹 쉬는 게 최선일 텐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함을 느낄 때가 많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식품 몇 가지를 소개한다. 첫 번째 마늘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준다. 또 알리신 성분이 살균 작용을 도와 면역력 강화에도 좋다. 두 번째 토마토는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더불어 각종 유기산 및 미네랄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체력 증진에도 그만이다. 세 번째 꿀은 포도당과 과당이 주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체내 흡수가 빨라 즉각적인 에너지원으로 활용된다. 따라서 피곤할 때 먹으면 빠르게 기력을 회복할 수 있다. 네 번째 부추는 혈액순환 개선 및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 따뜻한 성질을 지닌 부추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말초신경을 활성화시켜준다. 이로 인해 체온이 올라가면서 면역력이 강화되고 자연스럽게 피로회복까지 되는 것이다. 다음으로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 베타카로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 꾸준히 섭취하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력 증진에 좋은 식품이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가 양기를 북돋아준다고 기록되어 있다. 실제로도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고 정자 생성량을 늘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한다. 다섯 번째 양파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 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아울러 알리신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 이외에도 각종 비타민과 칼슘, 칼륨 등 무기질이 풍부하여 피로회복 및 면역력 강화에 좋다. 게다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여섯 번째 홍삼은 면역력 증진이 된다. 식약처로부터 면역력 개선 기능성을 인정받았기 때문. 이외에도 피로회복, 기억력 개선, 항산화 등 다방면에 걸쳐 도움을 준다. 다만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평소 열이 많거나 혈압이 높은 사람에겐 맞지 않을 수 있다. 또 카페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불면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 따라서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게 바람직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